여러분안녕하세요. 디아블로 쉽고 재밌게 하자 크리티컬 딜러입니다. 오늘은 PTR 2.6.5 테스트 서버의 수정 패치 내용과 숨겨진 테마에 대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현재 한국 사이트에는 업데이트되지 않아서 미국 사이트에서 가지고 온 자료고요. 내용은 4월 22일 업데이트된 내용인데요. 한번 둘러볼게요. 일단 추가적으로 패치된 내용이 고행 14, 15, 16단 난이도에서 적들의 체력과 데미지를 대균열의 65, 70, 75단에 맞춰서 밸런스를 조금 더 조절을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지옥문 장치와 우버 재료, 대균석 보상이 증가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크칸의 자비, 축복받은 방패로 적을 적중시킬 때마다 공격력이 3초간 75에서 100% 증가했었는데요. 30에서 35%로 하향 조정됐습니다. 그리고 찬토, 마법사의 찬토의 의지도 너프가 됐는데요. 파괴의 파도 시전 시간이 공격속도와 비례해서 증가했었는데 그게 삭제가 되고요. 파괴의 파도 데미지가 공격속도와 비례해서 증가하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나리우스 세트가 버프를 먹었습니다. 뼈갑옷이 휘몰아치는 뼈의 소용돌이를 일으켜서 주위 적에게 무기 공격력의 1000%만큼 피해를 주고 강령술사에게서 받는 피해를 3750%였는데 10,000%로 거의 3배가량 증가하게 됐습니다. 죄악의 추적자, 연발사격 데미지가 250%에서 300%로 증가하게 됐고요. 우자니의 공습포, 연발사격으로 주는 피해가 0.5초마다 60%에서 75%까지 증가했는데 75%에서 100%까지 증가하게 됐고요. 최대 30중초까지 쌓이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75%에서 100%의 공격력이 30스택까지 쌓이게 되니까요. 거의 3000%까지 데미지가 증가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그 픽스 한번 보면은 강령술사의 복제물이 이제 트레고울 세트의 6세트 효과도 받는다고 되어 있고요. 그전에는 6세트 효과를 받지 못했었나 보네요. 그리고 테스트 서버에서 제가 착용하고 있던 사신의 손목사계가 생명구슬을 먹을 때마다 100%로 자원을 회복했었는데요. 그 부분이 수정된 것 같네요. 고대속실이 열렸다가 닫히지 않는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도 해결이 됐고요.
그리고 부두술사의 독침의 단검이 우상족에게는 해당이 안 됐었다고 하는데 다시 우상족에게 적용이 되게 패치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강철 장미를 착용했을 때 피흡수 스킬을 사용하면 100% 확률로 피해요리를 시전을 했었는데요. 때때로 데미지를 입지 않았던 버그에 대해서 수정이 됐다고 합니다. 패치 노트 수정사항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숨겨진 테마가 있는데요. 이제 강령술사의 라트마 세트가 이나리우스 세트가 버프가 되면서 패치 노트에 언급 없이 조용하게 버프가 됐습니다. 현재 솔트마로 133단까지 뚫렸는데요. 저도 이렇게 지금 라트마가 버프가 됐으니까 테스트하러 바로 들어가 봐야겠네요. 이 버프가 너프가 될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모든 디아블로 유저분들이 구독해주시는 그날까지 꿀팁 가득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